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뭐지? 빵 같은 거 싸게 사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예를 들어서 이번에 오늘 홈플러스 같은 경우에 예를 들어서 우유식빵 이런 것이 있어요. 우유식빵도 종류가 막, 막 열 가지도 넘어요. 우유식빵인데 예를 들어서 처음 가격은 이게 천사백구십 원이에요. 천사백구십 원. 근데 삼십 퍼센트일 때는 천사십 원, 오십 퍼센트는 칠백사십 원. 저는 오십 퍼센트에 샀거든요. 그러니까 이게 지역마다 다 다를 수도 있어요. 제가 사는 지역에서는 이렇게 팔더라고. 그러니까 천사백구십 원짜리는 원래 빵 파는데 그 제과점에서는 더 비싸잖아요. 홈플러스에서는 싼데 그거에 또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살 수가 있어요. 그 대신 이제 유통기한이 이제 얼마 안 되니까 빵을 사가지고 바로 드셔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빵 같은 것도 있고 빵이 있고 또 음료 있잖아. 우유 같은 거 그런 것도 그러더라고요. 저는 음료 같은 것도 좀 위험해가지고 아는데 빵은 전 그냥 바로 그냥 먹을 수 있는 거 하루 이틀 정도 남기고 한 거니 괜찮더라고요. 여러분들도 한번 이용해 보세요. 그냥 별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또 제가 올려봤습니다. 여러분들 저렴하게 드, 드시고, 드시고 싶을 때 이렇게 한번 이용해 보셔봐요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